인천 어린이 천문대와 함께 무한한 우주 속 다양한 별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아침에 전해드리는 다양한 별 이야기, 별별 이야기. 언제나 참 신비로운 우주 이야기. 오늘은요, 또 새로운 선생님과 함께 할 건데요. 인천 어린이 천문대 그루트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청취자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어린이 천문대 아낌없이 주는 나무 그루트 선생님입니다.
아, 네, 그루트 선생님. 그루트라면요, 영화 속 캐릭터 아닌가요? 생각만 해도 정말 너무 귀여운데요.
아, <laughs> 귀엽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천문대에 찾아오는 아이들에게 저를 저, 그루트 선생님이라고 소개해 주는데요.
네.
몇몇 아이들은 절 보고 요구르트 선생님이라고 불러주더군요.
아, 그렇군요. 요구르트도 정말 재밌는 별명이네요.
네, 아이들이 매번 재미있는 별명들을 지어주다 보니 오늘은 아이들이 어떤 별명을 지어줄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저는 이렇게 선생님들, 그루트 선생님, 뭐 블랙홀 선생님, 깡총 선생님 많이 만나봤는데요. 아마 청취자분들께서 선생님들의 실제 얼굴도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제 별명대로 진짜 그루트처럼 생겼습니다.
음, 네.
<laughs>
<laughs> 더 궁금해지는데요. 어, 그루트 선생님은 오늘 청취자분들께 어떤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실지 궁금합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생일 별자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생일 별자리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어, 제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생일 별자리로 성격이나 별자리 운세를 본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많은 연인들이 별자리 운세 한번 보러 갔다가 많이들 싸운다고 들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럼 혹시 선생님도 별자리 운세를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저도 본 적이 있어요.
아, 저는 별자리 운세를 본 적이 없어서 제 운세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
저도 이제 호기심에 별자리 운세를 봤던 경험이 있는데요.
네. 네.
별자리 운세는 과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기도 하고 같은 별자리라도 사람들마다 해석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보셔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혹시 오늘 간단하게 뭐 제 별자리 운세도 좀 봐주시는 건가요?
음, 저는 신성한 점쟁이는 아니어서요.
<laughs> 네.
네, 네, 별자리 운세는 저 말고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보다 자세한 오늘의 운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답니다.
네. 네.
물론 재미로만 보셔야 된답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의 오늘 운세는 조금 이따가 인터넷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어, 선생님, 그러면 생일 별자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청취자분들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생일 별자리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양자리를 시작으로 황소, 쌍둥이, 개, 사자, 처녀, 천칭, 전갈, 궁수, 염소, 물병, 마지막으로 물고기 자리까지 총 열두 개가 있답니다.
네. 네. 음. 네. 어, 많이 들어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생일 별자리가 총 열두 개네요.
네.
많은 별자리들 중에서 딱 열두 개의 별자리만 생일 별자리라고 따로 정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오, 굉장히 좋은 질문이세요.
아,
네, 어, 생일 별자리를 정하게 된 이유를 알려면 가장 먼저 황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된답니다.
네. 황도요.
네.
황도하니까 다른 것만 <laughs> 생각나는데 조금 생소한 단어긴 하거든요.
<laughs>
황도가 무엇인지 청취자분들께 간단하게 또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황도는 지구에서 보았을 때 일 년 동안 별자리 사이를 움직이는 태양의 경로인데요.
네.
태양이 지나가는 길에 놓인 열두 개의 별자리를 황도 십이 궁이라고 하고 이 황도 십이 궁이 바로 생일 별자리랍니다.
음. 그렇군요. 태양이 지나가는 길에 놓은 열두 개의 별자리. 아주 특별한 별자리들이네요.
네, 정말 특별한 별자리죠.
음.
네, 기원전 삼천 년경에 살았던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태양이 지나가는 길에 놓인 열두 개의 별자리들을 태양의 기운을 받는 아주 특별한 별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네.
갓 태어난 아이에게 태양의 기운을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특별한 별자리들을 정해줬다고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태양이 염소자리를 지나갈 때 아이가 태어난다면 아이의 생일 별자리는 염소자리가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태양의 기운을 받은 아이와 별자리. 아, 정말 둘 다 정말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네, 아이들과 별자리 모두 정말 사랑스러운 존재들이랍니다.
네.
자, 여기서 최희선 아나운서님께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질문이요. 약한데 어떤 질문이죠?
<laughs> 네, 음, 간단한 질문인데요.
네.
네, 아나운서님은 혹시 생일날에 생일 별자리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면 못 볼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사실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생일 별자리니까 생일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군요. 어, 많은 분들께서 혼동하시는 부분인데요.
네. 네.
어, 자기 생일날엔 아쉽게도 생일 별자리를 볼 수가 없어요.
아, 생일날에 생일 별자리를 볼 수가 없다.
네.
어, 생일 별자리라는 게 참 또 이 묘한 매력이 있네요.
네, 많은 매력을 가진 매력 덩어리들인데요.
네.
어, 제가 아까 생일 별자리가 태양의 기운을 받는 별자리라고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죠.
네, 낮 열두 시에 태양과 같이 떠있는 별자리가 바로 생일 별자리이기 때문에 눈, 눈부신 태양이 떠있는 낮에는 생일 별자리를 볼 수 없는 거랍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생일 별자리는 언제 볼 수 있는 거죠?
어, 사람의 눈으로는 태양이 지고 난 후에야 별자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생일로부터 약 육 개월 정도가 지나야 밤하늘에서 생일 별자리를 볼 수 있답니다.
네. 아, 오늘 처음 안 사실이에요. 육 개월이 지나야 자기의 생일 별자리를 볼 수 있다니까 저 참 신기하네요. 이 생일 별자리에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숨어 있었네요.
네, 흥미로우셨으면 되게 다행이네요. <laughs> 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별자리에 좀 더 흥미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전에 뮤직스카이 청취하시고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가족들의 생일 별자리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오늘 가족들과 생일 별자리를 좀 확인해 보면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네네.
아, 오늘도 처음 뵀는데 정말 유익한 정보 감사드리고요.
네.
인천 어린이 천문대 그루트 선생님과는 이만 인사 나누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뵐게요.
네, 앞으로도 인천 어린이 천문대에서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들을 가지고 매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